성욱이를 위한 궁.
잔다 잔다 잔다.
성욱이를 위한 궁. 성욱이를 위한 궁.
한 명만 죽여줘 아무나. 특히 아나. 아나 죽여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어? 아나 소리 들리는데? 위에 있다. 아, 안 된다. 못 지웠다.
أهلا. عامل إيه؟ Hello. Take your medicine.
메르시? 어? 예? 예, 예, 때리지마, 때리지마.
뭔데?
아, 이거 개싸가졌어.
윤미야, 내가
잔다. 트레 잔다, 트레 잔다. 나 물린다.
그거 힐러끼리 해결해봐. 라인 때려봐, 라인.
잔다, 잔다.
우리 라인.
아,
어.
이거. 어, 해줘야 돼.
아나 내려왔어. 아나 내려왔어.
맥 잔다, 맥 잔다.
어?
힐해줬어, 힐해줬어. 트레 잔, 트레 잔다.
어, 뭐야. 사실 내가 내 에임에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피를 못 봤는데 나 왜 송하나한테 몇 대 맞고
잔다, 잔다, 트레 잔다.
죄송합니다. 왜 저 갈고요?
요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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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아. 나 살려줘.
왜 저 갈고요?
전화, 전화, 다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우리 리퍼.
안돼. 거기 너무 지옥적으로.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메르시 반, 메르시 반.
아. 터졌어요.
어, 퍼했을 때, 아니 자탄 되니? 오. 걱정 되나? 걱정 되나?
왜 아나 맥크리한테 쫓기는 중? 아, 뭐에 쫓기냐 저거 겐지구나.
내가 좀 내려와 주지. 메르시 잔다. 메르시 잘 잘랐다. 이러면 끝났어, 끝났어. 윈스턴, 윈스턴.
쏴봐요.
트레 잔, 트레 잔다. 겐지 뭐야? 야, 힐 밴 태어났어. 깨우지 마, 나.
아, 나 잔다.
홀로 날렸다 이거.
트레 잔, 트레 잔다.
그렇게.
잘랐어. 깨우지 말고요.
둠피, 둠피, 둠피. 님들 팔 아래요. 주체 팔 아래.
전았어, 전았어. 잔다.
용검 있을 듯?
야, 갔다.
핀이네?
He's gone.
그냥 그냥 <clears throat> 게임
전았어, 전았어, 전았어. 살려드림, 살려드림. 어, 힐 밴 내가 튕김.
야, 아니야.
전았어, 전았어, 전았어.
쏘아준다.
내가 죽어.
어디가?
야, 은수 형 간다.
아니, 은수 왜 자?
아니, 저 저거 이 번 누르면 좆된다, 얘들아.
이 잡고.
나 컷.
잔다 잔다. 겐지 잔다 겐지 잔다.
그
잔다 잔다.
와, 오케이, 나.
잔다 잔다.
나 자탄 있거든. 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이거 이거 나눈 거 먼저 하자. 자탄 아끼고.
그래.
지어놨다.
하나 둘 셋.
어?
오백 반.
잔다.
아, 물 꼈다. 미안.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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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잘했어 잘했어.
나오면은
뭐 하는 거야?
아, 있거든.
라인 나오면 지워줄게.
날려줄게.
이거 위에 위에 위에.
잔다 잔다 잔다.
방금 떨궜어.
야야
나나
잔다 잔다. 트레 잔다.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리퍼 리퍼.
잔다.
어, 너, 너, 오빠 안쪽에 술에 있는데?
잔다 잔다 잔다.
왜 다 죽어?
나가네.
나 베가스쿨.
이거 망치를 내가 막을
하나 잔다 하나 잔다. 메리 잔다.
의미가 없어.
유도 잔다.
이게 설마 설마.
붙여놔야겠다. 잔다 잔다. 메르시 여기 메르시 여기. 잔다 메르시 잔다 메르시 잔다.
울어라. 지옥 천만도. 아나가 안 보여요.
잔다. 깨우지 마.
아나가 안 보여요.
그죠?
나이스, 아니죠.
인사 밥 뿌려.
괜히 잔다.
그렇구나.
잔다 잔다. 깨우지 마. 아, 그걸 깨워버린다고?
그 아나 싸봐 싸봐. 나 백사이야. 어. 야 이건 생각.
겐지 겐지 또 잔, 또 잔다 또 잔다. 네 번 잔다.
이게 왜안
역할을 다 한 게 아닐까.
오빠 나 부활 일이야.
진짜 나오고라.
파라 잔다 파라 잔다.
저는 메르
파라 잔다.
맥크리 보자 맥크리 보자.
뒤에.
진짜가 나
지어놨어 지어놨어.
어딨어?
아, 쓴당.
잔다 잔다.
하면 이겨요.
왼필 왼필.
지어놨다.
하나 둘 셋.
아.
기모.
나 부착.
기모리.
하필 내가 부착당함. 야 잔다. 그렇지.
아니 이거 반응 못해?
오.
어, 아파.
잔다 잔다.
일이요.
잔다.
잘 가요.
파라 잔다 파라 잔다 파라 잔다.
오.
오.
아닌가 봐. 어, 많이 아니었긴 한데.
깨우지 마라.
상대가 이제 자탄이 있을 텐데.
잔다, 잔다.
야, 다 어깨 잘랐네.
잘 자고.
아요.
아니, 우리 이 층에서 뭐해, 슈발.
보고 있었어요.
괜찮다.